안녕하세요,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로엑스클럽 엑셀 조합기 PRO 일 점 사 버전에 대한 설명 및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엑스클럽 엑셀 조합기 버전 PRO 일 점 사 버전인데요. 화면이 약간은 틀립니다. 이제 추가되는 조건들이 끝수, 뭐 합, 원래는 이제 베이직 일 점 삼에도 들어가 있는 조합이죠. 홀짝이 추가됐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제 그 용지 제외, 용지 가로 세로 용지 제외를 선택할 수 있는 난이 생성됐습니다. 보시면 뭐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요, 이 단번대나 이 십 번대 요 제외 번호들은 뭐 번호대를 제외하는 거고요. 여기는 끝수를 제외하는 거고, 나머지 이 번호대 출현 개수는 여러분들이 번호대가 단번대가 조합에서 두 개만 생성될지 두 개까지입니다. 하나는 허용이 되고 두 개, 뭐, 한 두 개 이상은 안 나오도록 만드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십 번대는 세 개 이상, 이십 번대는 세 개 이상. 보통은 평균적으로 저희가 확률로 봤을 때 단번대나 사십 번대는 두 개 이상보다는 두 개 이하에서 전부 다 나오고 있고요. 나머지는 뭐 세 개 정도까지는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요 세팅 값은 기본으로 가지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 물론 예를 들어 단, 단번대가 네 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었죠. 그런 것처럼 네 개가 나오는 경우가 회차가 된다면 저희 조합기에서는 당번 조합이 산출되지 않겠죠. 그런 거를 감안할 땐 여러분들이 이건 여러분들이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추가된 기능으로서는 홀짝 기능이 있는데요. 위에는 홀수의, 홀수, 홀수의 최소값, 밑에는 짝수의 최소값. 그러니까 요게, 그러니까 예를 들어 홀수도 하나 나오고 뭐 짝수도 하나 이상은 조합에 포함되기를 바란다면 요렇게 나오고요. 예를 들어 하나가 나왔던 영이 나왔던 홀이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요번에 홀, 홀수가 세 개는 나올 것이다. 그러면 세 개로 입력하셔서 쓰시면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노란 선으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색깔이 반전되어 있는 게 조합이 제외되는 숫자입니다. 여러분들이 홀, 홀수가 세 개 이상, 그 다음에 짝수는 뭐 한 개 이상 나오니까 상관없고요. 그런 경우에는 이백구십일 조합이 제외가 되는 거죠. 조합이 이제 제외되는 조합이 이백구십일 조합이고 나머지 유효 조합이 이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 있는 유효 조합 이백사십오 조합은 여러분들이 이 번호대 출현 개수, 뭐 무보, 무번대, 총합, 에이씨값, 끝수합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하셨을 때 뭐 여기 보면 소수도 있죠. 전회차도 있고 이런 것들을 했을 때 거기에 맞는 유효 조합수가 이백사십 조합이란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유효번호 사십오 개는 여러분들이 지금 제외가 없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 단번대가 제외한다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유효번호는 서른여섯 개로 변경이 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요 옆에 지금 화면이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일람표로 제외되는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. 보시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끝수 칠 번을 제외한다고 예를 들었을 때 일람표에서 이 노란색 알람이 꺼지면서 이 끝수 칠 번은 제외수고 나머지만 번호가 살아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죠. 여러분들이 어떤 빈 번호를 머릿속에 가지고 계실 때 이 일람표를 보면 내가 제외를 했는지 어떤 번호를 제외했는지 이렇게 알 수 있는 용도가 되겠죠. 그리고 용지 가로 세로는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제외를 하실 때 쓰시면 됩니다. 예를, 예를 들어 용지 가로 이 번 열을 이 번 행을 제외한다고 하시면 그냥 이 번 행 앞에다 제외를 해주면 이렇게 노란색이 반전되고 제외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D 라인을 제외한다. 그럼 D 라인도 똑같이 이렇게 제외를 하시면 요 반전되고 내가 제외한 그 열이 반전되면서 여기도 제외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제외가 된 유효 번호란 게 서른세 개가 남아 있는 거죠. 나머지 지금 제외가 되고, 이해되셨죠 여러분들? 그런 관점에서 찾아보시면 되고요. 여러분들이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막강한 기능으로선 여러분들이 제외수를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.
<clears throat> 일 점 이 버전까지는 뭐 조건 A에다 제외수를 놓고 뭐 영영 조건을 걸어서 여러분들이 제외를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요. 뭐 일, 이 번을 제외한다 그러면 영 조건, 영 조건을 넣어서 일, 이 번이 나오지 않게 제외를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요. 이제 이 프로 버전에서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저 제외를 할 수 있고, 또한 한 가지 좋은 점이 조건이라는 것에서 제외를 걸면 이 조건에 제외되는 숫자들이 나오겠죠. 예를 들어 영영이라는 조건을 걸면 분명히 이 조건에 삼백육십사 개라는 조건 제외가 됩니다. 여러분들 보시면 그러니까 천 조합에서 삼백육십 조합이 날아가 버리는 거죠. 그런데 이 제외수는 틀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제외수는 이런 삼백육십 조합이 날아가는 게 아니고 기본적인 엑셀에서 조합을 세팅할 때부터, 번호 세팅을 할 때부터 제외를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삼 번이나 오 번을 제외한다 그러면 유효 조합에는 전혀, 천 조합은 당연히 이 삼과 오를 뺀 번호로만 천 조합이 생성이 됩니다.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제외수를, 확실한 제외수를 가지고 간다면 오히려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. 그런 제외수 기능이 추가된 게 프로 버전 되겠습니다. 어, 다른 버전도 뭐, 뭐, 이 프로 버전은 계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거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저희와 이제 회원을 하신 분들은 이 프로 버전 회원들은 전부 다 같이 다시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. 뭐 추가되는 여러분들이 회원분들이 원하시는 기능들도 저희가 심사숙고해 가지고 과연 진짜 필요하다면 그 기능들도 넣을 생각입니다. 아무튼 기본적인 프로 일 점 사 버전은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난 회차의 시뮬레이션들 본다면 칠 코스나 삼 코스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. 그 방법에서 여러분들이 이 조합기를 세팅하시면 되고요. 제가 조합기를 보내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조합기는 막대기가 될 수도 있고 요술방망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저희 조합기가 만능은 아니라는 점 분명히 알아주셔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제외에서 가장 가능한 기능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용지 가로 세로 제외 기능인데요. 요 용지 가로 세로 기능은 어, 간편하게 열네 개의 번호를 제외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실 때는 막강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봅니다. 어, 지난 회차의 당번을 제외하고 십구, 삼십일 요 번호였나요? 한다면 아무래도 좀 기능이 추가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시기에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합기는 만능이 아닙니다. 심사숙고하셔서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야 되겠지만 패턴이나 제외 능력에 따른 여러분들의 능력이 매우 중요하게 발휘됩니다. 그 점 알아주시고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조합기 버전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마치고요. 저는 다른 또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